안녕하세요. 지혜의 숲에서 마음의 쉼을 찾는 마음 쉼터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하나의 질문을 던지고자 합니다. 만약 자식을 위해 기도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빌겠습니까? 건강하게 해주세요. 좋은 대학, 좋은 직장 보내주세요. 행복하게 해주세요. 대부분의 부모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너무나 당연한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법정 스님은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기도, 당신의 불안을 위한 것이지 자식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2500년 전 공자 역시 제자들에게 같은 말을 했습니다. 진정으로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무엇이냐? 제자들이 대답했습니다. 그가 고통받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공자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너의 두려움이다. 오늘 우리가 얼마나 큰 착각 속에 살아왔는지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법정 스님의 첫 번째 기도는 이것입니다. 험한 길이 막히지 않게 하소서. 놀랍지 않습니까? 험한 길이 열리게 해달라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자식이 넘어지지 않기를, 실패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하지만 스님은 정반대로 말합니다. 고난을 피하게 해달라는 기도가 아니라 고난을 이겨낼 힘을 달라고 기도하라. 맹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늘이 장차 그 사람에게 큰 사명을 주려 할 때는 반드시 먼저 그 마음을 괴롭게 하고 그 뼈마디를 수고롭게 한다. 한 심리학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과잉 보호 아래 자란 아이의 80%가 성인이 되어 우울증, 불안장애를 겪습니다. 왜일까요? 작은 실패 앞에서도 무너집니다. 넘어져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다시 일어서는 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한 어머니의 고백입니다. 저는 평생 아이 앞에 놓인 돌멩이를 다 치워줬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늙어 돌멩이를 치워줄 수 없게 되자 아이는 첫 번째 돌멩이 앞에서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자식을 약하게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내 아이가 고난을 피하는 요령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단단한 무릎을 갖게 하소서. 두 번째 기도는 이것입니다. 똑똑함보다 자비가 자라게 하소서. 요즘 부모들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1등 하게 해주세요. 경쟁에서 이기게 해주세요. 하지만 법정 스님은 머리의 똑똑함보다 가슴의 따뜻함을 먼저 구했습니다. 왜일까요? 똑똑하기만 하고 가슴이 차가운 사람은 결국 그 똑똑함으로 남을 해치고 자신도 고립됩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인이 없다면 지식은 껍데기일 뿐이다. 한국 청소년 행복지수는 OECD 국가 중 최하위입니다. 성적은 높아졌지만 마음은 메말랐기 때문입니다. 한 고등학생의 고백입니다. 저는 1등을 했습니다. 그런데 친구가 없습니다. 제가 1등 하는 순간 친구들은 모두 적이 되었습니다. 밤에 혼자 울 때 제 성적표는 저를 위로해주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자식을 승자로 만들려 했지만 그 과정에서 자식의 마음을 잃어버린 겁니다. 법정 스님은 말합니다. 자비가 있는 아이는 경쟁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비는 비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내 아이가 남을 밟고 올라서는 성공보다는 남의 손을 잡아주는 따뜻함으로 세상의 존경을 받게 하소서. 마지막 세 번째 기도는 이것입니다. 두려움 대신 지혜를 주소서. 요즘 아이들은 늘 두려워합니다. 실패할까봐, 뒤처질까봐, 인정받지 못할까봐. 그런데 그 두려움은 어디서 왔을까요? 바로 부모의 불안에서 왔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 어떡하니? 이 정도로는 안 돼. 남들은 다 하는데 너만 못하면 어쩌려고? 우리는 자식을 격려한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자식에게 두려움을 주입하고 있었던 겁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는다. 왜일까요? 지혜는 결과를 두려워하지 않고 과정에서 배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 아버지의 고백입니다. 제 아들이 대학에 떨어졌습니다. 저는 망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빠, 나는 괜찮아. 이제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걸 찾아볼게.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두려워했던 건 아들이 아니라 바로 저였다는 것을요. 법정 스님은 말합니다. 지혜는 두려움을 이긴 자리에서 피어납니다. 부모가 먼저 두려워하지 않을 때 아이는 그제야 세상 밖으로 나갈 용기를 얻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내 아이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소서. 넘어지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그 넘어짐을 딛고 더 멀리 보는 지혜를 얻게 하소서. 법정 스님이 말한 자식을 위한 진짜 기도 세 가지. 험한 길이 막히지 않게 하소서. 자비가 자라게 하소서. 두려움 대신 지혜를 주소서. 이 기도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모두 자식을 바꾸는 기도가 아니라 부모 자신을 바꾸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법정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부모의 기도는 자식을 바꾸는 주문이 아니라 부모의 불안을 내려놓는 수행입니다. 공자 역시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신을 닦은 연후에야 남을 가르칠 수 있다. 한 어머니의 변화된 모습입니다. 저는 매일 기도를 바꿨습니다. 내 아이가 1등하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제가 아이를 있는 그대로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라고요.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아이가 변한 게 아니라 제가 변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도 편안해졌습니다. 오늘부터 기도를 바꿔보십시오. 내 아이가 고통받지 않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내 아이가 고통 속에서도 잘할 수 있게 해주세요. 내 아이가 1등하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내 아이가 따뜻한 사람으로 자라게 해주세요. 내 아이가 실패하지 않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내 아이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게 해주세요. 오늘 밤 잠든 아이의 머리맡에서 이 진짜 기도를 나지막이 읊조려 보십시오. 당신의 따뜻한 기도가 아이의 평생을 지켜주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울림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